건강하게 어, 지내셨으면 좋겠고 어, 거기에 이제 환희가 더욱더 재밌고 또 그런 좋은 노래들로서 어, 더 기쁨을 드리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진심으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저 제가 속상했을 수도 있어요. 어, 원래 하던 장르에서 다른 장르로 그래서 우리 우리 팬 가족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린다는 얘기 하고 싶고요. 기다려주고 기다려주고 믿어주고 해준 우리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앞으로 더 실망시키지 않고 더 좋은 노래들로 많이 보답하겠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